자, 이천이십 년을 빵빵 터뜨릴 윤형빈의 몰래 코미디 출발합니다.
오빠!
아우미야 왔나?
<laughs> 오빠!
<laughs>
아, 진짜 분위기 너무 좋다.
괜찮지?
어.
음.
<laughs> 응.
우미야, 기분 좋나?
엄청 좋아.
잘 됐다. 내가 오늘 이렇게 또 니 보니까 또 생각난 말이 있는데 우리 헤어지자.
뭔데? 뭐야, 오빠 갑자기 이렇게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이렇게 좋은 날.
그러니까 이렇게 분위기 좋으니까는 헤어지자고.
오빠, 장난치지 마. 지금 설마 내 얼굴 때문에 그러는 거야?
아니다. 뭐 얼굴 때문에 헤어진다.
그러면 뭐 저번에 방귀 꼈던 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, 지금?
아니다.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다.
그 냄새 조금 난 거 가지고 진짜.
아니 그 냄새가 그거 아니고 네 정수리에서 똥냄새 난다.
오빠, 진짜 여자한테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에?
나 오빠 생각해서 선물도 준비했는데, 씨, 나 집에 갈래.
아, 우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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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이다. 니는 뭐 장난 칠 수 있지. 뭐 그런 거 가지고 뭐 그래. 오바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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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야, 장난이다. 야, 우미야, 이 봐라. 이렇게 사람 많은 데서 어? 다 있잖아. 근데 난 니밖에 안 보이고 니만 좋아하고 니만 사랑한다, 아이가.
진짜?
그래.
음, 난 또 그런 것도 모르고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선물도.
지금 선물 때문에 이러는 거야?
아, 아니다. 그 선물 때문에 그런 거 아니다. 그 좀 사람 뭐 뭘로 보고 가. 음. 선물도.
알겠어. 그럼 눈 감아봐.
<laughs> 아, 됐, 됐다. 그냥 안 받을란다.
아, 빨리 눈 감아봐.
<laughs> 아, 알 것 같아서 그런다. 안 받을란다. 아씨.
눈 감으라고.
아씨. 알았, 알았다. 그, 대신 그 눈 감고 이럴 때 그 허튼 짓 하고 그러면 안 된다. 에?
알겠어.
자. 아, 진짜 가시나. 그지 깜짝 놀래라, 진짜. 아이, 진짜 내가 그럴 줄 알았다, 진짜. 그거 쓸데없는 짓 하지 말라니까, 그거. 아, 참, 그거 하지 마라, 그거 하지 마라. 그거 싫어한다. 내가 그 뽀뽀 싫어한다.
난 그래도 오빠가 너무 좋다. 오빠, 오늘 우리 집 비는데 오늘 밤에.
아씨. 오, 오늘 밤엔 니 혼자 자겠네. <laughs>
아니, 그게 아니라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?
그러면 어? 내 밀가루 알레르기 있는데.
그러면 소고기 먹고 갈래?
내 종교 힌두교 아이가.
아, 진짜.
<clears throat> 됐다, 너무 안 가.
오빠, 나는 오빠가 그래도 너무 좋은데 오빠는 다시 태어나면 뭘로 태어나고 싶어?
왜? 음. 나? 나는 다시 안 태어날 건데.
나는 다시 태어나면 훨훨 날아다니는 나비로 태어날 거야.
어? 그러면 난 다시 태어나면은 에프킬라로 태어나야겠다.
응.
<laughs> 알지? 우미야, 나 간다. 수고해라. <laughs>
오빠!